안녕하세요. 오늘은 춘천 대우이안 아파트의 인테리어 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입구부터 깨끗한 이 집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바닥은 따뜻한 우드톤 강마루를 가로로 시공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줬고, 벽면은 깨끗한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해 전체적으로 밝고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곳곳에 설치된 매립 조명이 은은하면서도 충분한 빛을 더해주고, 천장에는 실링팬을 달아 세련미는 물론 공기 순환 기능까지 더했습니다. 몰딩도 벽면과 같은 화이트 톤으로 맞춰 더욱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손잡이가 없는 터치형 방식이라 열고 닫기 편리합니다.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해 주방용품이나 식기류를 여유롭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싱크볼과 수전은 아래 이미지와 같고, 후드도 깔끔하게 매립형으로 시공해 군더더기 없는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냉장고 공간도 실측을 통해 딱 맞게 가구를 짜서 더욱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하부장은 인조 대리석 상판을 시공했는데요. 오염에 강해서 음식을 흘려도 닦아내면 되니 관리가 너무 편합니다. 붙박이장도 보여드릴게요. 기존 틀은 그대로 두고 문짝만 교체해서 훨씬 깨끗하고 산뜻한 느낌이 듭니다. 덕분에 비용을 절약해서 다른 인테리어에 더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춘천 대우 이안 아파트의 감각적인 인테리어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에 나온 인테리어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저희 소안 인테리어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전화 상담이나 방문 예약 상담 모두 가능하고요. 더 쉽고 빠르게 견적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네이버 폼을 작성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